박수. 진짜 조용한 박수 치는 거 알았지? 조용한 박수 시작. 완전 큰 박수, 완전 큰 박수 쳐보는 거야. 완전 큰 박수 시작. 아!
오!
자, 이번에는 조용한 박수 3번. 근데 크게 치면은 크게 친 사람은 간지럽혀 줄 거야. 알았지? 조용한 박수 3번 시작. 일로 와, 은빈이.
이리 와!
은빈이 간지럽히자.
은빈이 간지러워 나가고 싶었지.
자, 이번에 크게 치는 박수 5번 시작. 다시 조용한 박수 2번 시작. 일로 와, 은빈이. 또 은빈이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예쁘게 한번 앉아보자. 우리 한결이 이쪽으로 오세요.
한결이도
네, 아우 착해. 한결이 최고. 자, 목사님하고 앉아있는 친구들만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누워있는 사람 말고 앉아있는 사람만. 자, 가위바위보. 손 높이. 목사님 이겨야 돼, 알았지? 이겨버리는 거야, 알았지? 자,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한번 손 들고 목사님처럼 이렇게 가위바위보 손 해보자.
몰랄까?
가위바위보! 뭐야, 이거 주먹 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어? 어떡해?
주먹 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어떡해?
바꾸지 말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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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정직하게.
자, 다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네.
아니. 자, 지거나 비기는 사람은 앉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보!
오!
아! 가위만 남아고 가위, 은빈이하고 저기 누구야?
가위,
우리미.
네, 우리 가위는 우리미하고 은빈이 사탕 이따 하나씩 더 줄게요.
오!
알았죠?
네.
네, 우리 그러면 우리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됐어? 자, 얘들아, 우리 이제 예배 시작 전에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한번 잘 드려보자. 어떤 마음, 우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사랑의 주님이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친구 가르쳐주면서 섬기리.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사랑한다고 크게 고백해보자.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사랑해 주님이 날
날 사랑하시네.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옆에 친구 가르쳐주면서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이번엔 새로운 노래 배워볼 거예요. 우리 찬양 나오면은 손을 흔들어 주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우리 하나님 찬양하는 새로운 노래 배워볼 건데 한번 선생님 천천히 따라해 볼까요? 자, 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옆에 친구랑 하이파이브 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 다른 친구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찬양해 찬양해. 또 할렐루야 하이파이브. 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노래가 생각보다 빠르네. 다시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갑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아, 저거 못하겠네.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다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갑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마지막 더 신나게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자, 이번에는 우리 신나게 찬양했으니까 높이 높이 한번 뛰어보자. 누가 누가 하나님께 더 높게 가나 한번 가봅시다. 우리 은빈이도 높게 잘 뛰는데, 그치? 자, 우리 신나게 하나님께 누가 먼저 나와보나 더 높게 뛰어봅시다.
높이 높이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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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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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너무 잘하는데 선생님보다 누가 더 높게 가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우리 은빈이도 높게 잘하는데? 그치? 누가 높게 높게 가나 한번 보자. 높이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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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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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오, 너무너무 멋진데? 다음 주에 우리 앞에 나와서 같이 해봐야 되겠다. 이번에는 멋진 용사가 되어가지고 예수님 고백하는 거야. 어느 멋진 용사가 나타나나 한번 볼까?
복음 용사 짜잔, 힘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 받아 출동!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높게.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은 누가 받는 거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죠? 우리 다시 멋진 용사가 되어서 고백해볼까요?
좋은 용사 짜잔! 긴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 받아 출동!
명령 따라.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높게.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기쁘게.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와, 우리 친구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기뻐하셨을 것 같아. 우리 이제 조금 앉아서 우리 말씀 찬양 한번 새로 배운 거 잘 할 수 있죠? 맞아. 우리 앉아서 우리 말씀 암송한 거 한번 율동해보자.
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Overcome evil with good. 로마서 12장 12장 21절.
로마서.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암송 잘하는데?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오! Overcome.
Overcome evil with good.
로마서.
로마서 12장 21절. 안녕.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얘들아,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내가 잘못한 것들 또 하지 못한 것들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같이 고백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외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죄를 다 하얗게 씻어주실 거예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자, 우리 이 시간 정경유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온라인으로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선생님 여기
아직은 많은 친구들이 모이지 못했지만 빨리 이 코로나가 지나고 예배 교회에 나와서 주님께 함께 찬양하고 율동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저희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모든 함께 돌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우리 같이 말씀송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있어요.
귀여운 토끼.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기다려줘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누구 눈이 제일 반짝거리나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
두근 두근 기다려져요. 네. 자, 오늘 우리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집에서 우리 이세, 병건이, 연우, 하경이 이렇게 예배하고 있대요. 우리 카메라를 향해서 인사하자. 안녕. 안녕. 추석 잘 보냈지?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추석 때 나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손 들어봐.
나 추석 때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나 추석 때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얼굴 보고 신나게 놀았어요. 손 들어봐. <laughs> 자, 네. 오늘 말씀을 시작함에 있어서 우리 주성이가 잠깐만 나와보세요. 주성이. 자, 게임을 하나 할 건데 선생님이, 목사님이 우리 주성이한테 동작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카드를 보여줄 거예요. 주성이만. 그럼 주성이가 그 카드를 보고 동작을 할 거예요. 무슨 동작이 됐든. <laughs> 그러면 주성이가 하는 동작을 똑같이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똑같이 해야지 합격! 만약에 한 명이라도 똑같지 않다. 그럼 불합격이에요. 알았죠? 그러니까 주성이가 동작을 잘 해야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맨 마지막에 합격한 다음에 어떤 카드였는지를 보여줄게요. 알았지요? 자, 우리 주성이만 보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예배하는 친구도 주성이의 동작을 따라해보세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일어서! 자, 주성이하고 동작을 따라해보세요. <laughs> 우림이 이상한 것 같은데 약간. <laughs> 여기도. <laughs> 자, 은빈이. 자, 오, 네, 오. 자, 이 동작은요. 야, 우리 저기 유근이랑 우림이 합격. 어떤 동작이었을까? 짜잔! <laughs> 십자가, 손으로 십자가를 만든 거였어요. 자, 이번에는 자, 두 번째 동작은 어이구. <laughs> 이번 두 번째 동작은 주성이 말고 은빈이 나와보세요. 자, 이번에 은빈이 동작 따라하는 거예요. 자, 은빈이만 보여줄 거예요. 자, 은빈이 하나, 둘, 셋 따라해보세요. 오, 합격! <laughs> 자, 잘했어요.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저기 병건이랑 우림이랑 한결이랑 셋이 나와보세요. 유근이 미안, 유근이. 자, 이제 유근이랑 우림이가 문제를 맞추는 거 알았지? 나왔어. 자, 우리 두 친구 어떻게 하는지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셋. <laughs> 합격!
<laughs> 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와, 동작을 어떻게 그렇게 잘 따라하지? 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PPT 넘어가라. 뿅! 뿅뿅! 뿅뿅뿅! 방구 뿅! 방구 뿅! 한 번만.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준대로 살아요. 이야, 자, 선생님이 주성이하고 우림이, 유근이가 나와서 문제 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앞에 나와서 따라했어요. 그쵸? 어떤 기준이 되는 행동이 있었어요. 자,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께서 야, 그냥 살아, 막 살아, 너네들 하고 싶은 대로 막 해 라고 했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도요, 이 카드의 동작처럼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삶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 뾰로로로롱 따라해보자. 내가 너희에게. 아이, 우리 친구들 목소리 너무 작다. 30점! 30점! 다시 내가. 우리 선생님들 조용히 하시고요. 한번 아이들만 해볼게요. 아이들만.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야, 하나님이 불러주셨던 많은 사람들 중에 에이, 하나님 말씀, 아이 싫어, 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 거야, 이렇게 했던 친구들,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에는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꼴까닥 그냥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요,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갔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야, 여기 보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아, 그치? 그래. 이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예요. 모세. 따라해보자. 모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을 사막 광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너희들을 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 저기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으로 우리 다 같이 이사 가자. 근데 이사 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원망하고, 하나님 왜 우리 여기서 불러내셔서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픈데 우리 여기서 죽게 하려고 그러시는 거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신했던 사람들은 다 이 땅에서 죽고 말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만나는 뭐냐면 쌀 같은 곡식이야. 이런 광야에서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먹이시려고요, 곡식도 내려주시고요, 메추라기도 막 내려주셔서 고기도 먹게 하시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행동 규칙, 기준이 되는 법을 주셨어요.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법을 주셨다. 아까 은빈이가 이렇게 하트했을 때 우리 친구들 다 따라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자, 너희들은 다른 이웃의 물건을 훔치면 안 된다. 너희들은 다른 아내를 탐하면 안 된다. 너희들은 나 외에는 다른 우상을 섬기거나 만들어서는 안 된다. 너희들은 나만을 사랑해야 한다. 이런 여러 가지 규칙, 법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자, 따라해보자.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사람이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누가 제일 이쁘게 기도하나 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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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진짜 하나님이 다 기뻐하실 것 같아. 우리 주성이 봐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예쁜 모습으로 기도해요. 자, 따라하자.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헌금하겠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자, 우리 헌금하도록 할게요. 튼튼한 마음 주신 하나님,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안녕 얘들아. 너네 오늘 예배 잘 드렸어? 은민이 안녕. 자, 아, 코 아파요.
코 아프지?
자, 자리에 앉아보세요. 자, 우리 오늘 헌금했으니까 헌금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해 주신대요.
알겠어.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마음 모아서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드린 이 헌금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사용해 주시고 한 주도 건강하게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마워 우리마. 안녕. 가.
자, 우리 친구들 광고는 오늘 찬호가 안 돼.
야하! 내가 광고한다. 오늘 광고는 자, 오늘 공과할 거예요. 그리고 가을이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기. 안녕.
자, 그러면 우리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앞에 나와서 말씀 암송하고 싶다. 나와보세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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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자, 해보겠습니다. 네, 뒤에서 율동 해주세요. 자, 우리 가정에서 예배하는 친구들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Overcome evil with good. 로마서 12장 20. 은비야, 은빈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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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Overcome evil with good. 로마서 12장 22절. 안녕. 안녕. <laughs> 자, 자리에 앉도록 할게요. 우리 주기도문 할 텐데 오늘은 앉아서 네, 찬양 크게 하면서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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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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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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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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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